하늘의 참된 조언 핵심 요약책. 8. 거짓환시 하느님 자비신심은 사탄의 거짓된 환시. 의심스러운 사적 계시 천주의 자비 신심 내용 발췌.
파우스티나, 성체가 네 손 안으로 내려앉으셨다.
성모님, 생명의 빵인 성체를 손으로 받지 말아라. 너희가 잘못 인도되고 있다. 성모님, 성자께서는 인류 중에 뽑으신 자신의 대리인들에게만 성체를 손으로 드는 것을 허락하셨다. 성모님, 성교회에서 서품받은 성자께 축복받은 자들의 손만이 성자의 몸을 만질 수 있다. 트리엔트 공의회. 사제만이 봉헌된 손으로 영성체를 하는 것은 사도적 전통. 교황 바오로 6세. 혀에 대한 이 방법은 유지되어야 합니다. 교황 요한 바오로 2세. 성체 자신의 손으로 나누어 주는 것은 안수받은 자의 특권입니다.
출처 의심스러운 사적 계시 천주의 자비 신심 내용 발췌. 검사성성에 의한 단죄. 천주의 자비 신심은 1959년 검사성성에 의해 단죄되어 관련 글들은 금서 목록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본 검사성성은 1938년에 크라쿠프 근처에서 선종한 자비의 성모 수녀회의 파우스티나 코발스카 수녀의 환시들 및 계시들로 주장되는 것을 검토한 후 다음과 같이 선언한다. 파우스티나 수녀가 제안한 형태에서 천주의 자비에 대한 신심이라고 제시된 그림들과 글들은 금지되어야만 한다. 1959년 3월 6일. 그러던 것이 1966년 6월 14일 바오로 6세 교황의 금서 목록 폐지를 통해 더 이상 금서로 취급되지 않게 됩니다. 파우스티나 수녀 일기 중 의심가는 내용들. 파우스티나 수녀의 일기에 적힌 내용들 중 의심가는 내용들을 정리한 여러 자료들을 검토한 후 그 내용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1. 최초 성화에 없는 오상. 2. 최초 성화와 현재 성화에 서로 모순되는 진술. 3. 최초의 초상화, 현재의 초상화. 4. 공적 계시에 상충되는 메시지. 5. 트리엔트 공의회 교리와 상충되는 메시지. 6. 동정녀들 중에서 첫째 가는 자리를 파우스티나 수녀에게. 7. 피조물 가운데 으뜸인 파우스티나 수녀. 8. 트리엔트 공의회 캐논 법규와 상충. 15. 예수 성심 신심과 자비의 예수 신심에 있는 약속의 차이. 18. 묵주기도와 자비의 기도. 결론. 의심스러운 부분이 있는 천주의 자비 신심을 따르기보다 의심스러운 부분이 전혀 없는 예수 성심 신심을 열렬히 따르십시오. 예수 성심 신심에 있는 약속들은 천주의 자비 신심에 있는 약속들을 훨씬 초월해 있으므로 예수 성심 신심을 따름으로써 의심스러운 부분이 자연히 해소되기 때문입니다. 나아가 예수 성심 신심은 성모 성심 신심과 유일하게 직접적인 관계가 있는 신심이므로 모든 조건에 훨씬 완전하게 부합하기 때문입니다.